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RA와 TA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RA는 Research Assistant로 연구 조교를 뜻하고요. TA는 Teaching Assistant로 수업 조교를 뜻합니다. 그러면 궁금하신 점이 어떤 다른 업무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연구 조교의 경우에는 교수님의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그 참여한 프로젝트로 paper를 써서 출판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업 조교의 경우에는 학부 혹은 석사의 수업을 조교를 하면서 학생들이 낸 수업 숙제들에 대해서 채점을 하거나 아니면은 정말로 수업을 가르칠 기회도 있습니다. 그렇게 수업 조교와 연구 조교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오퍼를 받나요? 어떤 절차가 있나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저의 경우에는 박사 합격 통지서와 같이 RA, TA 오퍼가 같이 온 경우예요. 그리고 다른 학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학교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합격 통지서를 받고 그 학교에 가겠다고 선택을 하면서 장학금을 받겠다고 하면서 RA, TA도 자연스럽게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뭐 온라인으로 합격 통지서를 받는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신청하는 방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또 궁금해 하시는 게 RA와 TA 어떤 기준으로 선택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만약에 박사를 끝내고 교수가 목표이신 분들은 내가 연구 교수가 되고 싶은지 혹은 teaching 교수가 되고 싶은지 미리 생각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수업 교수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좀 더 중심적으로 하는 교수이며 뭐 발표 경력이 있으면 좋고 TA 경력이 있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나는 연구 교수가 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출판 논문이 몇 개인지 아니면 내가 1저자인지 2저자인지 몇 번째 저자인지도 중요하고요. 연구 펀딩을 얼만큼 따오냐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박사를 졸업하고 어떤 진로를 가고 싶으냐에 따라서 RA를 박사과정에서 할지 TA를 박사과정에서 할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사를 지원하시는 분들께서 나는 연구가 더 맞는지 아니면은 teaching이 좀 더 맞는지에 대해 미리 생각을 해보시고 RA를 할지 TA를 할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1년 차에서는 모두 RA를 하고 2년 차부터는 아예 RA로 계속 할지 아니면 TA로 계속 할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꼭 지도 교수님과 상의해서 결정하시면 되고요. 월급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 연구조교를 하나 수업조교를 하나 월급은 대부분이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박사 하시는 분께서 추가적으로 교수님의 연구를 할 경우에는 인센티브가 있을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RA와 TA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